내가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약속은 지켜야지. 난 단 한 번도 약속을 어긴 적이 없다고 막 강하게, 강한 어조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고, 매우 중요해요. 약속을 지키는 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지켜야죠. 예, 지켜야 되고, 그렇게 사는 게 좀 멋있어 보이고, 좀 신실해 보이고 이렇게 보일 수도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그런 사람의, 인간의 약속보다 더 큰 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에요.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으시다, 이런 뜻이거든요. 우리 인간은 뭐 목에 칼이 돌아도 약속을 지켜야지 해놓고도 약속을 어기잖아요. 실수가 있잖아요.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다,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성품 이렇게 얘기하면 신실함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신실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성품이 신실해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에 예하라는 거죠. 여러분, 사람들은 예수님이 실패했다고 얘기했죠. 손가락질하고 모욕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실패하셨나요? 예수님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심으로 온 인류가 구원받을 길을 열었어요. 자기 자신이 스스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약속하신 그 약속에 yes 하신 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구원받았다는 yes, 그분 안에서 자유로 할 것이라는 yes, 그분 안에서 순종하겠다는 yes, 그게 저와 여러분의 이 신실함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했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주님 안에 있는 삶을 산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yes를 경험했다는 거잖아요. 신앙의 본질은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구원의 약속에 대한 신실함이에요. 그 일에 yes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그리스도의 평강이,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마음을 주장하고 우리 안에 거하고, 그래서 감사하고 그 은혜 안에서 우리가 모든 일을 하기를 원해요. 육체 계획을 세워야죠. 육체 계획을 세우지 않을 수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은혜로 살아야 되고 말씀으로 살아야 돼요. 바울의 상급의 개념은 뭐였죠? 은혜 받는 거였어요. 은혜 받아서 그 은혜로 교회를 섬기고 성도들의 구원을 위해서 희생하고 봉사하고 이렇게 사는 거였어요. 그거 자체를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바울은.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섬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주실 줄 믿습니다. 기업의 상이 거기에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거기에 하나님 은혜가 있어요, 여러분. 주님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그 일에는 yes 하고 살아야 돼요.